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아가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구백육십칠 면에 있습니다. 아가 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닮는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신기한 것이 입양을 한 가정을 보게 되면 입양을 온 아이가 그 부모를 닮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제 친구 목사님 중에서도 아이를 입양한 친구 목사님이 계신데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잖아요. 그냥 입양을 한 겁니다. 아이를 자기의 유전자가 전혀 섞이지 않은 그런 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가 자라나면서 점점 점점 엄마 아빠를 닮아가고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완전히 누가 보면 정말 진짜 자기가 낳은 아들, 진짜 자기가 낳은 딸인 줄 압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참 신기하게 그 부모를 닮아갑니다. 또 어느 가정은 입양온 아이가 기존에 있는 형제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낳은 아이들이죠. 그 아이들을 또 닮아갑니다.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으로만 보면 완전히 남남 아닙니까? 완전히 남남인데 이 아이가 자라가면서 한 가정에서 서로 형제의 사랑을 나눈다는 이유만으로, 가정을, 그 가정 안에서 사랑을 주고받는 이유만으로 엄마 아빠도 닮아가고 형제 자매들끼리도 또 닮아가는 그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요, 가끔 보면 사실은 요 막내가 입양한 아이입니다 라고 말하는 분이 가끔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럼 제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정말 눈치챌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똑같이 엄마 아빠와 그 형제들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닮습니다. 생각도 닮고요. 마음도 닮고요. 말투도 닮고요. 또 심지어는 외모도 닮아갑니다. 그만큼 사랑 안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육 절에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말씀합니다. 우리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우리 인간이 절대로 넘어설 수 없는 가장 강력한 두려움의 대상이 과연 무엇일까요? 죽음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인공지능이다, 빅데이터다 하면서 마치 우리 인간을 무슨 굉장한 전지전능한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만, 그러나 우리 인간이 아무리 발전하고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달한다 한들 우리가 절대로 넘어설 수 없는 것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게 바로 죽음의 문제일 겁니다. 제가 장담하건대요. 절대로 우리 인간은 스스로 죽음의 문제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한다 한들 우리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없고요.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또, 또 백 번 양보해서 설령 그렇게 인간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의학기술을 만들어낸다 한들 우리 인간은 사람을 죽이는 기술 또한 또 만들어낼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악함이에요. 우리 인간이 아무리 놀라운 기술을 가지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기술을 만든다 한들 그 기술을 가지고 사람은 또다시 사람을 죽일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죽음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 우리 인간이 절대로 극복할 수 없는 가장 두려운 존재입니다만, 그런데 사랑은 그 죽음처럼 강하다고 합니다. 아니, 사랑은 오히려 죽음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죽음 두렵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 인간이 유일하게 죽음 앞에서 용감하게 맞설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사랑하고 있을 때입니다. 사랑하면 죽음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라면 우리 인간은 기꺼이 죽음을 선택하는 용감한 사람이 될 수가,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한번 뒤져보세요. 검색해 보시면 예를 들어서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물속으로 뛰어들어가고 불속으로 뛰어들어가는 엄마 아빠의 이야기.
충분히 우리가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이 힘은 죽음보다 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랑은 죽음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 심리학에서요, 사람들의 심리를 이렇게 성격을 연구하다 보면 유달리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인내심이 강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되면 기뻐하다가도 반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금세 실망하고 낙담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고 증오하는 것이 우리 보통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또 자기들 앞에 놓여있는, 내 앞에 놓여있는 여러 역경들 앞에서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때, 유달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평정심을 잃지 않는 강력한, 강인한 힘을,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연구해 보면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한결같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있고, 또한 동시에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라 하는 공통점을 한 가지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요, 미국의 세계적인 심리학자인 에이브럼 메슬로라는 분이 쓴 동기와 성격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랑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김상현이라고 하는 작가가 쓴 나라서 행복해라는 에세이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사랑은 누가 뭐라 해도 자존감을 회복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다. 자꾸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이자 의지할 수 있는 공간이자 쉬어갈 수 있는 안식처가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그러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사랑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 우리가 사랑을 해야 하는 이유이다. 사랑하는 것이 바로 행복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은 자존감에서 나옵니다. 자존감이 부족한 사람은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을 다 가지고 누린다고 할지라도 내가 자존감이 결여된 사람은요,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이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자존감으로 충만한 사람은 늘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자존감의 비결이 어디 있느냐? 바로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 그리고 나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 이 사랑이야말로 우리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아주 유일한 방법이고, 그렇게 우리의 자존감이 세워질 때 우리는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 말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사랑받는 것, 물론 중요하죠. 사랑받는 것 중요합니다만 사랑받는 것만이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받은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내가 사랑을 베푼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 참 불행합니다. 그러나 더 불행한 사람은 사랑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더 불행한 겁니다. 사랑을 해보신 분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겁니다. 사랑을 받을 때보다 내가 사랑할 때 더 행복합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는데요. 우리가 지금 아가서를 읽었습니다. 이 아가서를 읽으면 이 책은 겉으로 보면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어느 구절에서는 우리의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아주 노골적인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가 이 아가서 안에 들어있습니다만, 그러나 이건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간의 사랑의 이야기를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로 비유하여 적어놓은 노래입니다. 육 절은 우리가 앞에서 방금 보았고요. 칠 절을 봅니다. 많은 물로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홍수가 나도 이 사랑의 불을 삼킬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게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그만큼 진정한 사랑은 꺼지지도 않고 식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변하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 변하지 않아야 그게 사랑인 겁니다. 제가 가끔 결혼 주례를 하게 되면 제가 그때마다 반드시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신랑 신부가 제 앞에 있잖아요. 신랑 신부한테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저 좋아했을 뿐입니다. 사랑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제가 꼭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감정이 아니기에 그럽니다. 우리가 종종 오해합니다. 사랑이 감정인 줄 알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감정이 막 생기면 나는 사랑한다 생각하고요. 그 좋아하는 감정이 조금 사그라들면 내 사랑도 함께 사라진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만 그건 오해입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냥 좋아하는 내 감정이죠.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삶의 방식이고 존재의 방식입니다. 이걸 분명하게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내 삶의 방식이고 내 존재의 방식입니다. 감정이 흔들린다고 내 삶이 흔들려서 안 되고요. 감정이 흔들린다고 해서 내 존재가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감정이 식었다고 내 사랑이 식는 거 아닙니다. 감정은 식어도 내 사랑은 끝까지 불타오르는 겁니다. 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적인 게 아닙니다. 무슨 무슨 조건이 충족되면 사랑하는 것이고, 그런 조건들이 이렇게 없어지면 내 사랑을 포기하는 것이고, 이게 아닙니다. 사랑은 무조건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주례할 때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한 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서로 좋아했을 뿐입니다. 사랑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꼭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절대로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사랑을 했다가 그 사랑이 꺼졌다면 여태까지 한 건 사랑 아닙니다. 그저 감정이었을 뿐입니다. 사랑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영원히 불변하는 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고 사랑의 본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오늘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러하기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겁니다. 칠 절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볼 텐데요. 칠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돈으로 바꾸려는 사람, 돈을 사랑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멸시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랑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내가 천만금을 가지고 와도 그 사랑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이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라마 좋아하시죠? 드라마 보면 가끔 나오죠? 어, 저는 사실 드라마를 잘 보진 않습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요. 저는 사실 드라마를 잘 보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가끔 보면 돈 때문에, 출세 때문에 사랑을 배신하는 배신자들 가끔 나옵니다. 어, 그죠? 나오죠. 나옵니다. 그 결말이 어떠합니까? 그 드라마의, 드라마의 결말. 사랑의 배신자, 폭삭 망합니다. 폭삭 망하죠. 어리석다는 거예요. 사랑을 돈과 바꾸려 하는 사람, 돈으로 사랑을 바꾸려는 사람, 사랑을 포기하고 돈을 얻으려는 사람, 사랑을 포기하고 출세를 얻으려는 사람, 다 미련한 사람들이고 어리석은 사람들이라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말씀은 지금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간의 사랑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죽음보다 강한 사랑, 절대로 꺼지지 않는 사랑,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 계심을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왜 성장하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의 오, 믿음의 연수는 오래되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오래된 만큼 우리의 믿음이 성장이 더딘 이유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또 이걸 가지고 고민하고 또, 어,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나의 필요를 충족시키려는 기능적인 관계에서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의 본질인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되고 싶은 것, 그걸 얻기 위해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난 거예요. 나에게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사람은 절대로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물론 신앙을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신앙 시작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시작, 시작은. 그러나 신앙의 연수가 십 년, 이십 년이 되어도, 그 이상이 되어도 여전히 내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일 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받아내고 싶어서일 때, 내 신앙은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유치한 신앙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내 신앙이 도약하기 위해서는 내 신앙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옮겨져야 됩니다. 내 신앙의 관점이 기능적인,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얻어내기 위한 기능적인 이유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위함으로 옮겨져야 내 신앙이 더욱더 성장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하고요. 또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다 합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놀랍습니다. 사랑은 희생이 따를 때 설득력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말로만 하신 사랑이 아니에요. 직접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희생을 통해서 직접 보여주신 놀라운 사랑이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랑에 눈 뜰 때 우리의 신앙이 깨어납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신앙, 우리가 이 사랑을 깨닫지 못할 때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잠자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패러다임을 빨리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놓는 것이 중요하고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사랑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받기만 하면 그 사랑의 기쁨이 제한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해 본 사람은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 겁니다. 받는 사랑도 중요하지만 주는 사랑이 중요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받은 사랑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게 될 때 내 안에 놀라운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나 자신부터 부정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부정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집착이죠. 그건 집착입니다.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부정해야 됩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조금씩이라도 우리가 내 자신을 조금씩이라도 부정하면서 조금씩이라도 내려놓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 우리가 놀라운 사랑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이걸 깊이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약 한 달간의 이제 대림절 기간을 우리가 이제 보내게 되겠는데요. 한 달 조금 못 되는. 바라기는 연말 분위기에 들떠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냥 들떠 있는 대림절 기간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패러다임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누리며 살아가는 그 자녀됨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심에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우리가 기다리며 보내는 대림절을 시작하였습니다. 적어도 이 대림절 기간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놀라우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깨닫는 복된 절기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만큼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